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피의쇄도 엔드 세팅 가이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엔드 세팅 가이드이니만큼 샤코와 괴멸자, 별반과 같은 필수 신화 고유 아이템들이 모두 파밍되었다는 전제하에 진행되는 가이드이니 피의쇄도 빌드 초심자분들은 이전 가이드 영상을 먼저 참고해주세요. 피의쇄도 빌드는 크게 샤코 또는 안다리엘 투구를 사용하는 세팅으로 나뉩니다. 샤코는 높은 체력과 쿨감, 피해 감소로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하고, 안다리엘 투구는 높은 공격 속도로 빠르게 피해 쇄도에 제압을 터뜨리는 게 가능합니다. 지옥불 군세 7단에선 안다리엘 투구를 사용한 세팅이 시원시원하게 사냥하는 재미가 있었지만, 군세 8단에선 상대적으로 낮은 체력과 피해 감소 수치로 보스전에서 위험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였고, 사실상 군세의 최종 보스라고 볼 수 있는 모독자에겐 한방컷이 나는 경우도 생깁니다. 샤코에서 빠진 피해 감소를 보충하기 위해 티리엘의 갑옷을 착용하면 염습자의 위상이 빠져 딜이 줄어들고 초당 정수 옵션이 빠져 정수 수급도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개인적으로 내린 결론은 샤코를 사용하는 세팅이 좀 더 안정적이고 고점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가이드 역시 샤코를 사용한 세팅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전성을 바탕으로 최대한 데미지의 고점을 뽑을 수 있는 쪽에 초점을 맞췄고, 완성된 세팅은 나락 130단 클리어에도 성공했고 지옥불 군세 8단 보스전도 1분대에 클리어하는 게 가능합니다. 스킬 트리입니다. 이전 스킬 트리와의 차이점은 마른병을 초자연적인 마른병까지 찍어 20% 고변산딜을 챙겨줬다는 점입니다. 피의쇄도 빌드의 최대 약점으로 꼽히는 보스전 단일 딜을 보완하기 위해 사용해줍니다. 난사에서 사용해주는 스킬이 아닌 보스전에서 바닥에 뿌려주는 용도로 6초에 한 번씩 시전해줍니다. 뼈폭풍은 쿨타임마다 시전해 피해 감소와 극대화 확률을 높여줍니다. 피한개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생존기로 사용해줍니다. 최대 생명력은 피의쇄도 빌드의 가장 중요한 옵션 중 하나로 챙겨줄 수 있는 부위에서 모두 챙겨주고 명품화 강화까지 진행해주는 게 좋습니다. 크루울의 포옹에선 피의쇄도 등급의 명품화 강화 시 스킬 등급이 2포인트씩 상승하므로 피해 경류 명품화보다 효율이 좋습니다. 기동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신발에서 최대 생명력 대신 이동속도의 명품화 강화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목걸이에선 피해 경류와 응결된 피 두 옵션에 골고루 명품화 강화를 진행해주셔도 됩니다. 별없는 하늘의 반지에서는 공격 속도 또는 핵심 기술을 본인이 원하는 세팅에 맞게 선택해서 명품화를 진행해줍니다. 공격 속도에 관한 세팅은 잠시 후 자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극대 확률 옵션은 한 부위만 챙기면 80% 이상이 맞춰져 뼈폭풍 시전 시 100% 극대화 확률이 맞춰지고, 극대화 확률을 두 부위에서 챙기면 뼈폭풍 없이도 100% 세팅이 가능해져 뼈폭풍의 스킬 포인트를 2포인트만 투자해줘도 됩니다.
위상 세팅입니다. 지난번 소개드린 위상 세팅과 동일하고 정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시에는 별없는 하늘의 반지와 별빛 위상을 함께 사용해줍니다. 하지만 엔드 세팅에선 별빛 위상 대신 공격 위상을 한 개 더 사용해주는 쪽이 고점이 높습니다. 먼저 공격 속도 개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디아블로4의 공격 속도에는 버킷 1, 버킷 2가 존재하고 각 버킷의 캡은 100%입니다. 즉 버킷마다 최대 100%의 공격 속도를 얻을 수 있고 두 버킷을 합하면 200%가 최대입니다. 버킷 1과 버킷 2에서 얻을 수 있는 공격 속도 옵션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버킷 2에서 라트마의 위상이 무려 50%나 공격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피 공격 속도 세 부위 담금질로 버킷 2 100%를 맞춰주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버킷 1에서 피의쇄도 빌드는 사실상 아이템 옵션으로만 공격 속도 수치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디아블로4의 기본 모션은 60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 단위에 맞는 공격 속도가 정해져 있고 공격 속도 프레임은 어떤 무기를 사용하는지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피의 쇄도의 공격 속도 프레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표에 따라 괴멸자와 중심점을 사용한 세팅은 최대 14프레임의 공격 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는 200%의 캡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 속도를 높여도 13프레임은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실상 공격 속도 180%가 괴멸자를 사용하는 피의쇄도 빌드의 최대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를 14프레임까지 높여주면 제압딜을 자주 터뜨릴 수 있어서 딜 측면에선 좋지만 무리해서 공속을 높여주면 그만큼 포기해야 하는 옵션들도 생기기 때문에 본인의 아이템 상황에 맞게 목표 공격 속도 프레임을 정해서 세팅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으론 16프레임이 최적이라고 판단되어 그에 맞게 다음과 같이 세팅했습니다. 추후 공속 업픽이 붙은 별없는 하늘의 반지를 파밍하게 되면 14프레임 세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격 속도만큼 중요한 정수 세팅입니다. 피의쇄도 빌드는 완전한 정수 세팅이 안 되어도 다수의 몬스터들과의 사냥 시에는 정수가 마를 일이 거의 없지만 단일 보스전을 상대로 전투가 길어지면 정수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을 시 마르는 경우가 꽤 생깁니다. 정수 소모량 감소 옵션을 챙겨줄 수 있는 목걸이, 반지, 중심점 세 부위에서 모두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 중심점에서 가능하면 자원 소모량 감소 affix 옵션이 붙은 아이템을 사용해주세요. 피의쇄도 정수 소모량을 20 이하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초당 정수는 지난 영상에선 12 이상 맞추는 걸 권유했지만 엔드 세팅에선 최소 1옵션은 affix 옵션으로 챙겨 14 이상 맞춰주는 걸 권장드립니다. affix 옵션이 없으면 초당 정수에 명품화 강화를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조건이 미충족되어 정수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면 별없는 하늘의 반지와 별빛 위상을 함께 사용해주고 P7갑 위상을 제외해줍니다.
정복자 보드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7보드 그대로 사용 중입니다. 기본 보드에서만 약간의 변경점이 있습니다. 올저항 70과 방어도 9230을 초과할 만큼 맞춰졌기 때문에 저항과 방어도 노드 대신 공격력 노드를 챙겨줬습니다. 나머지 보드는 전혀 변경점 없이 그대로 사용 중입니다. 자세한 정복자 보드는 영상 더보기 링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의쇄도 엔드 세팅 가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세팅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최적화된 세팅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적화 세팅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세팅 방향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빌드 가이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시간이 더 필요하겠다. 시간이 더 필요하겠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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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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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floor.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Time. That it's